이번 시간 콘텐츠는 일찍 결혼해도 괜찮은 여자 또는 늦게 결혼해야 되는 여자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늦게 결혼해야 되는 여자, 일찍 결혼해도 되는 여자.
네.
네.
그게 정확하게 기준이 나뉜다고 보는 거죠?
이게 사주마다 다르죠, 사실은.
네.
그리고 근데 또 자기 여자분들의 기준으로 보면 자기 친정엄마를 많이 닮는다고 하더라, 그 팔자를.
어,
그래서 친정엄마, 그때 외할머니 요렇게 보시는 경우의 수들이 조금 있어요.
네.
점집 가서 가장 많이 듣는 기준이 시집 늦게 가, 이 얘기 되게 많이 듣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그거 많어, 그죠?
예.
시집 늦게 가의 기준이 뭡니까? 옛날에는 30에서 31살 정도의 기점으로 보면 그때가 늦었어요. 우리가 한 10년 전만 보더라도, 한 15년 전만 보더라도 30살의 기점이면 되게 늦은 그런 조금 노처녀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올 수 있는데, 지금은 40대 초중반까지도 초혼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음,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많고, 출산도 의학의 발달에 따라서 그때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때까지도 이제 시집을 갈 수 있는 연령으로 폭을 봤을 때 20살의 기점에서 한 40대 중반까지로 보이는 것 같아요. 초혼을 봤을 때. 우리가 멋모르고 20대 초반에 가는 경우의 수가 가장 있겠고, 정말 진실로 정말 뭐 순서대로 가는 경우가 결혼을 일찍 할 수 있는 나이가 20대 중반 정도라고 보시면 결혼을 일찍 해도 무탈한 뭐 그 나이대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무당집에서 뭐 아니면 철학관에서 내 사주팔자에 결혼을 조금 늦게 해라, 이것도 우리가 기점을 늦게 해라가 한 33살 기점 전후로 보면 되는데, 그것도 나의 사주팔자랑은 조금 다를 수 있으니까 그거는 개인적인 사주팔자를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 한 33살 전후로부터는 조금 내가 그래도 결혼을 조금 천천히 한다, 늦게 하는 경우의 수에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자, 결혼을 일찍 하는 거 말고 먼저 결혼을 늦게 하는 여자의 특징을 보면 일단 기본적으로 사회성이 좀 높습니다.
음, 아,
사회활동, 지위, 뭐 이런 갖고 있는 타고난 탤런트가, 그 재능 자체가 가정 안에 내가 품어 있는 것보다 많은 사람들을 인솔해야 되고 많은 사람들 앞에 나서야 하기 때문에 결혼을 조금 늦게 하세요. 내 재주, 내 기술, 재능 이런 거를 확고하게 확립시키고 가세요라고 하는 게 기본적인 거지. 사회활동이 너무 많은데 조금 가정을 꾸리고 나면 제한이 되잖아요. 그럼 내 직성을 다 못 풀어먹고 산다고 하면 그 직성 때문에 내가 가정보다 사회를 선택하기 때문에 이별의 운기가 들어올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많기 때문에 시집을 좀 늦게 가세요. 어느 정도 사회에서 인정을 받고 가세요. 사회의 지위를 만들고 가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만드는 여자분들 중에서 이 지위가 금전, 통장, 잔고일 수도 있고 명패, 대리, 과장, 어떤 직급일 수도 있고 어떤 내 사업체일 수도 있고 그건 되게 다양해요. 이게 왜 내가 그러죠? 사주마다 다르다는 게 내가 사회성을 갖고 있는 게 명예일 수도 있고 금전일 수도 있고 그 다른 부수적인 걸 수도 있기 때문에 결혼을 늦게 해야 되는 사주입니다 라고 보면 되는 거지.
네. 음,
그러니까 결혼을 늦게 해야 되시는 분들 중에 재주, 기술 뭐 이런 것들이 가능하게 좀 높은 분들이 있어요. 근데 결혼을 일찍 했음에도 불구하고 사회성이 있는데 이별 없이 잘 사시는 분들은 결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남편, 내가 배필을 만나고 시댁에서 대우를 받으면서 내가 사회활동을 번듯하게 할 수 있게 supporting을 해줘. 그럼 잘 풀어갈 수 있어요. 그리고 내가 뭐 온고지순하고 희생을 해가지고 결혼을 해서 잘 살아요가 아니라 시집을 일찍 갈 수 있는 사주. 내가 정말 좋은 배필을 일찍 만났어. 내 부모 덕에 내 사주팔자 덕에 이 빨간 시대끈을 정말 잘 만났어. 가능하지. 내 사주팔자를 가감을 해줄 수 있는 인연을 만났어? 너무 좋잖아요. 그런 경우에 이별 없이 일찍 결혼하셔도 원활하게 잘 사십니다. 또 이 특징으로 우리가 살펴봤을 때는 그냥 사주 기운 말고 특징으로 봤을 때는 약간의 도전성보다 지금은 있는 거를 받아들이고 약간의 수동적인 면모를 갖고 계신 분들, 성향상 자기 주어진 환경에 있어서 적응을 잘하고 자기 주어진 환경을 잘 이용하시는 분들도 결혼을 일찍 해도 실패 확률이 적죠. 멋 모를 때 결혼을 하라 그러잖아요. 그랬을 때 근데 막 도전적이고 뭐 깨달아서 내가 나이가 먹어서 경제적 지위가 있어서 분노가 일으켜. 그러면 되게 어려운 건데 지금에 순응하고 감사하고 여기에서 이걸 지키면서 새로운 걸 쌓아가고 적금 통장을 모았는데 자, 예를 들어서 하나가 만기가 됐어요. 그걸 깨가지고 새로운 거에 투자를 해서 같이 쌓아가는 사람들은 결혼을 늦게 하는 사람. 근데 만기가 됐어. 근데 이걸 잘 놔두고 또 다른 걸 만기를 만들고 또 다른 걸 만기를 만드는 케이스는 결혼 일찍 해도 괜찮겠죠. 그러니까 쉽게 그냥 단표면적으로 설명을 하면 그런 정도?
음, 좋은데요?
그래서 시집을 늦게 가야 돼요 라고 했을 때 또 하나 설명을 해드리면 33인데도 뭐 34인데 30대 초중반이 됐는데도 시집 늦게 가야 돼서 그럴 때는 20대 후반에서 30대 초반에 들어오는 결혼 운기를 못 잡으신 분들 중에 응?
네.
40대 초반에 늦게 들어오시는 분들도 있어. 결혼의 기운이 한 번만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고 두세 번이 들어오시는 분이 있어요. 사주마다 조금씩은 다르나 기회가 한 번만 있으시는 경우는 좀 드물지만 그래도 좀 늦게 있다고 하면, 그래서 제가 설명해 드릴 때는 가끔 배필에 그냥 친구분처럼 데이트메이트를 만들고 싶은 경우일 수도 있고, 약간 결혼이라고 하는 형식적인 게 아니라 결혼 말고 연애라든지 동거라든지 아니면 어떤 방식으로 풀어가는 조금 그렇게 원하는 게 다른 분일 수도 있고, 제도적인 거니까. 근데 기회를 놓쳐서 30대 초중반에 못 하시는 분들도 좀 많으시더라고. 그러니까 자기의 운기든 자기의 사주든 운을 참 무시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아무리 운이 없을 때는, 운이 좋을 때는 뭐도 주변에서 자꾸 환경이 만들어지고 이어지고 하는데, 운도 없는데 내가 좋은 남자를 만나? 나 또한 노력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운을 확인해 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시기에는 공부를 하시는 게 좋고, 이런 시기에는 누군가 만날 준비를 해서 누군가 만나는 걸 시도해 보는 게 좋습니다라고 하는 운 자체가 들어오니까, 그 나의 시기에 나의 운기에 이게 어떤 건지, 직장에 내가 집중을 해야 되는지 인연법에 집중을 해야 되는지 그걸 스스로 조금 판단하고 스스로 좀 잘 느껴봤으면 좋겠어요. 그러시면 조금 더 어떤 삶의 계획을 세우실 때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시간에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